요게 이제 갈비 싹 투 플러스 최고급 갈비. 소 한 마리에 구백만 원인데 요 안창 일 점 오 킬로그램 나와.
네. 와, 엄청 귀한 거네요.
엄청 귀한 거죠. 근데 이거보다 더 귀한 게 있어. 배우로서는 이제 안 팔려요.
네. 네.
상품 가치가 많이 떨어진 거예요, 제가.
아, 아, 네.
연락이 없어요. 왜냐면 연락이 온다고 하더라도 제가 못할 가능성이 더 많아요.
아, 요즘 다른 일로 또 너무 바쁘시니까.
아니, 제가 이제 삐졌어요. 이제 삐 튕기는 거예요.
아!
<laughs> 내가 처음에 당했을 때는 있는 물건들이 다 빚이었어요.
<laughs> 네.
장부상에 다 외상이었다.
어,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알겠지만 살까지 생각할 정도로 힘들었어요. 나를 믿게 했던 사람들이 나를 바보로 만드니까 내가 세상을 내가 그만둬야 그나마 우리 집이라도 건지고 살 수 있겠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처음 뵙겠습니다.
잘생겼네.
아, 아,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잠은 좀 잤어요?
아, 네, 저는 좀 푹 자고 오늘 안 그래도 대표님 만날 생각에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오늘 만나 뵈러 왔는데, 아, 또 이렇게 실제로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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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게 웃긴 게 원래는 다른 촬영 같은 걸 하면 먼저 만나서 얘기도 좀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겠습니다 이러는데 여기는 그냥 후고네 그냥.
네, 아, 근데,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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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아, 그, 그, 그쵸. 아, 그렇죠. 저희는 뭐 그냥 리얼로 바로 그냥 훅 들어가는 촬영이라 가지고.
예. 예, 예, 예. 어제 전화 통화할 때만 하더라도 대구에 계셨는데 지금 대구에서 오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지금, 그쵸. 지금 여기가 논산이니까.
아, 아.
네. 아무래도 여기는 뭘 하시다가 지금 나오시는 거예요, 여기가?
운동도 하고 사우나 하고, 예, 땀 좀 한번 빼고.
아침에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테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한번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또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충남 계룡에서 지금 현재 숙식하고 있고 충남 논산에서 육가공 사업을 하고 있는 탤런트, 영화배우, 방송인 윤용현입니다.
수 틀리면은 김두한이고 뭐고 그냥 확 그냥 엎어버릴 수 있어.
엄청난 인기를 누리시던 배우님을 직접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돼가지고 다시 한번 <laughs> 영광스러움을 또.
아, 아닙니다. 저 잘생긴 피디님 만나서 영광입니다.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또, 어, 남, 남들이 보면은 엄청 욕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그 이런 거예요.
네.
제가 이제 살아보니까 사람이 멋있는 거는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제일 멋있어요.
어, 맞습니다.
예, 옷을 이렇게 잘 차려입었다고 멋있는 게 아니고 어 그냥 젊은 친구인데 어저께 밤에 늦게 통화했고 대구에서 촬영하고 있다고 그랬고 편집하고 새벽에 만나다고 그랬는데 걱정했어요, 저 사실은.
맞습니다. 네. 아, 네. 아, 어떤 걱정을 하신 거예요?
너무 새벽에부터 촬영을 해야 되는데 저는 또 아침에 일찍 움직여야 되니까 그래서 혹시 잠잘 시간이 없으면 어떡하지?
네. 아, 그러시구나.
그랬는데 이렇게 와주니까 그게 너무 멋있고 너무 고마운 거예요.
아, 아닙니다.
어른 입장에서.
아, 전 또, 네, 오늘 그러면은 어떤 이야기를 또 해주시는지 옆에서 좀 따라다니면서 한번 잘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기대됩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약국 옆에서 나오시길래 저는 그 약사 선생님 나오시는 줄 알고 오늘 의상이, 네, <laughs> 바로 이제 또 출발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바로 출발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또 이렇게 출연을 좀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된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가 좀 있으셨을까요?
요즘에 이렇게 생활하다가 이런 문득 그런 생각을 좀 가끔 해요. 배우 생활 한 삼십 년 동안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받은 거에 비해서 내가 뭐 한 게 별로 없구나. 내가 받은 보상에 대한 어떤 거를 내가 또 보상을 해줘야 되는데 한 게 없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네.
그래서 옛날보다는 내가 좀 더 부지런해졌고 옛날보다는 좀 바른 생활?
음.
아니면 뭐 좋은 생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힘드신 분들한테 내가 힘들었을 때 이러이렇게 행동을 해서 더 힘들어졌었고, 내 친구가 됐든 선배님이 됐든 후배님이 됐든 소상공인이 됐든 그분들한테 그냥 이러니까 이럽디다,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건 어떻겠어요? 라고 그냥 한번 얘기해주고 싶은 것도 좀 강해요, 사실은.
음.
그래서 한번 해볼까?
어.
이랬는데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 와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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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또 어려운 기로에 지금 계시는 분들께는 어떻게 보면은 좀 인생의 길잡이로서의 좀 도움을 좀 주시고 싶었던 거네요, 어떻게 보면.
음. 뭐 그냥 순수하게 그렇게만 받아주시면 정말 고맙겠어요. 아무 이런 거 없어요.
음.
혹시나 보고 계시는 그 누군가한테 요만큼이라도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저 윤용현이라는 사람처럼 나도 한번 해볼까? 그래서 용기를 좀 얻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어.
마찬가지로 배우 생활 하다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지고, 그리고 이제 배우들이 좀 많이 힘들어졌어요, 방송인들이.
네.
그러다가 이제 뭐 친구의 권유 아니면 우리 조카의 권유에 의해서 제가 충남 홍성이 고향인데 축산 농가가 많아요.
네.
그리고 어렸을 때 저도 돼지도 엄마가 같이 키웠기도 했었고, 그래서 아 그러면 다른 거보다는 축산 쪽을 한번 해보, 해보자 라고 한 게 지금까지 <laughs> 육가공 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갑자기 근데 되게 다른 일을 하려고 했을 때 되게 힘든 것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이게 되게 웃긴데 내가 왜 육가공 사업을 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것도 있더라고.
네.
제가 배우 생활하면서 작품마다 다 칼 들고 있었어요.
아.
<laughs> 진짜 그렇더라고요.
<laughs>
사극에 나오면 뭐 대조영, 주몽, 뭐 기황후, 뭐, 뭐 천추태후, 뭐 저 사극 엄청 이순신도 했고, 제가 이순신 장군도 갔다가 제가 잡아놓고 풀어주고 막 이런 역할을 했거든요.
네. 네.
뭐 야인시대도 보면 몽둥이 들고 다니고 <laughs> 칼 들고 다니고.
그쵸. 야, 네. 지금 그러면은 배우로서는 활동을 좀 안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배우로서는 이제 안 팔려요.
네. 안 팔린다라는 말씀을 이제.
어, 이제 상품 가치가 많이 떨어진 거예요, 제가.
아, 아.
<laughs> 아, 솔직해야 돼요, 사람은. 연락이 없어요.
섭외 연락 이런 것들이요?
섭외 연락이 많이 없어요. 어, 그렇다고 서운하지도 않아요.
어.
왜냐면 연락이 온다고 하더라도 제가 못할 가능성이 더 많아요.
아. 네. 아, 요즘 다른 일로 또 너무 바쁘시니까.
아니, 제가 이제 삐졌어요. 이제 삐 튕기는 거예요.
아, <laughs> 지금은 그러면 배우 활동을 조금 안 하시고 계시면서 이제 육가공 쪽을 하고 계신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음.
좀 어떠세요? 두 개를 딱 놓고 비교했을 때 어떤 생활이 좀 나았다 이렇게 보면은.
뭐 솔직히 말하면 내가 하고 싶은 건 배우라는 지-, 직업이죠. 연기자를 하고 싶지.
음,
지금도.
계속 꿈꾸죠.
아까 삐지셨다고 한 것만 이제 딱 풀리시면은 하셨을
근데 아니 지금도 그냥 와서 좋은 역할을 해달라고 그러면 왕 같은 거 하라 그러면 하지.
네. 아, 네.
왕 한번 해보는 게 그냥 소원인데 나 잘할 수 있거든요.
아, 왕 역할.
어, 나는 나쁜 역할을 많이 하니까 지나가면은 사람들 많으면 밥 먹다가 들려.
어.
저 나쁜 새끼 왔다고. 어떤 때는 밥도 안, 밥도 안 주고 막 그랬어요.
아, 연기를 그만큼 잘했기 때문에 이게 진짜 현실에서도 이 해가지고만 감정이.
아, 안 판다고. 아니야, 그거는 그 누구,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연기야. 지금 이렇게 보면 아, 연기를 너무 잘하는 후배들이 많아서 어, 무서워 이제.
네. 어, 어, 여기가 공, 공장이에요.
너무들 잘해요. 내 공장. 네.
어, 어, 이 공장이 생각보다 되게 큰데요.
어때요, 공장? 여기가 일 공장.
네.
이쪽에서 이제 우리가 지육 작업을 여기서 해요.
아, 여기서요?
발골을. 어, 그리고 이쪽 이제 이 공장.
어, 어, 아, 여기도 공장이에요?
아, 공장이에요. 여기는 이제 이쪽도 해썹 인증을 받았고 이쪽도 해썹 인증을 받았고 이쪽에서는 우리 밀키트 불고기 아, 만드는 곳.
어, 네. 아, 밀키트 만드는 곳이고, 여기는 이제 소를 발골하는 곳이고.
예, 여기는 발골하는 곳이고.
어, 아, 네.
올라갈까요?
어, 어이구, 여기도 창고구나.
여기 처음으로 왔을 때는 너무나 지저분하고 너무 개판이었어. 다 모든 공장이 다 손보고 다 한 거예요.
아, 공장이요?
처음에 왔을 때 나는 이렇게 물건도 많이 없었지만 있는 물건들이 다 빚이었어요.
네.
다 외상 거의 다.
아, 여기 있던 물건들이요?
그 전에 있었던 내가 처음에 당했을 때는 다 빚이었다면 지금은 이게 다 내 보물들인 거예요. 장부상에 다 외상이었다고.
어,
지금은 그냥 뿌듯하지. 여기 오면 이, 이 자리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뿌듯하지 그냥.
어, 어, 아, 옛날에는 굉장히 또 힘들게 이거를 시작을 하셨나 보네요, 또.
그렇죠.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알겠지만 살까지 생각할 정도로 힘들었어요. 내가 세상을 내가 그만둬야 그나마 우리 집이라도 건지고 살 수 있겠다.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 들어왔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 처음에 여기 시작하실 때요.
음. 근데 내가 나를 믿게 했던 사람들이 나를 바보로 만드니까.
아, 이걸 같이 처음 시작하셨던 분들이요?
음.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주변에 돈도 갖고 오고 내, 내 통장 깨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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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놨던 거 다 집어넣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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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래 모든 걸 내려놓자. 그리고 칼 들고 내가 작업실 들어간 거예요.
네.
고기가 뭐 어디가 어떻게 붙은지도 모르고 시작한 거예요. 어, 이렇게 하면 지금 당장에는 돈은 벌 수 있겠지만 나의 미래에 내 명예나 이런 것들은 다 실추되겠구나. 내가 알고 난 다음에 그래서 다 정리를 하죠.
네.
사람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제품도 내가 원하는 제품을 만들고 그게 한 이 년 걸려요.
음.
정상적으로 만들어 놓는데. 그러면서 이제 법적 싸움도 하고 걔네들하고 나하고 판결은 판사님이 하시는 거니까 판결 부분에서도 제가 백전백승.
아, 아직도 좀 어떻게 보면 현재 진행형인 거예요?
진행형, 진행형인데 백전백승. 드라마에서만 법정에 가봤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저는 태어나가지고. 내가 누구를 고소해 본 적도 없고. 근데 막상 해보니 무조건 가야 돼요. 판사님이 부르면 무조건 가서 내가 억울하면 억울한 대로 다 증언을 하고 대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분들을 절대적으로 믿어줘야 돼요.
음, 억울한 일이 생겼을 때는.
음, 어떤 사람이 나쁘냐면 자기가 잘못했든 뭐든 끝까지 자기는 잘못한 거 없다고 하면서 용서를 구하지 않는 사람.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정말 힘들었지만 지금은 그냥 보람도 있고 우리 애들한테도 떳떳한 아빠인 것이고 앞으로 더 그럴 것이고. 처음에는 사람들이 아유 저거 그냥 방송용이야 이래요.
음.
천만의 말씀. 그러든지 말든지 신경 쓸 게 하나도 없어. 왜냐하면 내가 아니면 돼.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건 나쁜 거다. 그리고 이거는 내가 당장은 내가 돈이 되고 나한테 이로울 수 있지만 옳지 않은 거다 라는 거 타협하지 마세요. 절대 그 신념은 꺾이면 안 돼요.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노력, 노력, 노력. 아침 일찍 일어나고 새벽 다섯 시, 여섯 시에 나가서 사우나도 가보고, 그리고 운동도 좀 해보고, 많은 책도 좀 보고, 자기 노력이 없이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 이십 대, 삼십 대 여러분들 그거 안 하면서 성공 못합니다. 내일 모레면 한갑인 사람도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이십, 삼십 대 못할 게 뭐 있어. 한번 해보세요. 거기에 답도 있고 거기에 즐거움도 있고 인생이 다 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어, 인재야, 너 작업하는 거 나하고 처음이지?
안녕하세요. 그렇죠.
그렇지.
여기는 아까 말씀하신 그 발골하시는 어, 직원분들이 지금 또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발골. 예, 지금 짝갈비. 나는 거의 안 들어요, 여기.
음.
여기 이제 갈비 짝.
아, 맞네요. 갈비네요.
갈비야, 갈비, 갈비. 이거는 투 플러스 최고급 갈비.
와. 아, 투 플러스.
어, 여기 보면 여기 갈비 위에 지금 뛰고 있잖아요.
네.
소에서 나오는 것 중에 제일 비싼 부분을 지금 작업하는 거 있다고 보면 돼요.
아, 대표님께서도 같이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옛날에는 했죠.
아, 예전에는
옛날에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내가 와서 도와주는 게 오히려 불편해.
직원분들이 다 알아서 착착 하나 보네요.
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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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소고기 식당 가서 먹, 먹는 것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아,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글쎄요. 치맛살,
치맛살? 치맛살보다 더 좋은 거. 요 안에 들어있어, 요 안에.
갈비살, 안창, 아, 안창살.
안창살. 안창. 안창 여기 두 개거든? 요거 진공을 친 거고, 요건 안 친 거고.
아, 네.
소 한 마리에 구백만 원인데 요 안창 일 점 오 킬로그램 나와.
네. 와, 엄청 귀한 거네요.
엄청 귀한 거죠. 근데 이거보다 더 귀한 게 있어.
뭐가 토시살이요.
토시살이라는 거. 토시살을 일명 간바지라고 그러는데 간을 받치는 장기.
네. 아, 반바지.
그거는 한 칠백 그램 나와요. 한 마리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도 안 되네요. 칠백 그램밖에 안 되네요.
어, 그, 이거에 반도 안 나오죠.
와.
토시살을 먹었다 그러면 소 한 마리를 다 먹었다 보면 돼.
그만큼 귀하다 말이네요.
그만큼 귀한 거예요. 제 공장 이게 다가 아니고 또 하나 있어요.
네. 아, 아까 전에 그 밀키트도 한다고 하셨던, 어, 어, 볼 수 있나요?
네, 또 보여드릴까요? 아, 보여주시죠.
어.
내 보물 창고.
아, 대표님의 보물창고.
보물 창고.
오.
아, 대한민국 최고의 투 플러스 한우 숙성실. 이거 뭐라고 써있어요? 한우 살치살.
어, 살, 살치살, 한우 살치살.
오케이. 네.
어.
지금 작업하고 있었죠?
네.
이렇게 나와요.
아, 이게 이렇게 딱 깔끔하게 진공이 돼가지고 나가는 거네요.
어, 여기 아까 그 작업을 해서 이렇게 진공을 하죠.
네.
근데 이게 일주일 이상을 다 안, 안 시켜.
아. 왜 그런 거예요?
좋은 고기를 숙성시킨다? 그건 멍청한 사람들이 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왜 숙성을 시켜?
아, 그렇구나.
도축을 하면 일단 하루는 무조건 숙성을 해야 돼요. 도축장에서. 제가 생각하는 그냥 저의, 저의 생각이에요. 이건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 많아도 이 주. 그 안에 드시는 거가 제일 좋다, 나는.
아.
그거를 투 플러스 한우 등심을 가다가 뭐 dry aging, water aging해서 뭐 한 달, 두 달?
네.
말도 안 돼요. 왜냐면 도축해가지고 정상적으로 쓸 수 있는 냉장 제품으로 쓸 수 있는 게 육십 일밖에 안 돼.
아.
육십 일이 지나면 다 모든 부위를 다 냉동을 쳐야 되거든. 그럼 왜, 왜 숙성을 하죠? 이거 봐봐요. 이거 어저께 도착한 거, 우리 거.
아, 이게요?
오늘. 예. 어.
어, 엄청 좋아 보이는데요?
이게 이제 도축한 지 이틀. 이틀 된 거.
이틀 된 거예요? 와.
어, 봐봐요. 다 나와 있어, 다.
아, 날짜까지 다 적혀 있는 거예요? 도축 날짜까지?
다 나와 있어, 다 줘, 다 줘.
아.
이런 것만 써요, 저는. 이게 윤용현의 도끼농장에서 나가는 최고급 선물 세트입니다.
아. 아, 이것도 선물 세트인 거예요? 어, 어, 도끼농장.
네. 저는 사실은 이렇게 포장에다가 돈을 많이 쓰고 싶지 않았는데, 근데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네. 아.
와, 엄청 이거 뭐
저는 고기만 좋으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네.
아, 이거는 정성이다.
음.
저렇게 성의 없이 스티로 박스에만 들어가는 건 아니지 않냐라고 하는 거를 우리나라 모 기업의 사모님께서 나한테 용현아, 너 고기 정말 좋은데 선물을 내가 했는데 포장이 조금 바꿔주면 안 되겠니? 근데 그게 나한테 훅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해서 만든 거예요.
어, 정중히 요청을 하셨던 거네요.
어, 정중하게 그 한마디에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거 바로.
어.
그리고 이쪽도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지금 포장이 돼 있을 거예요. 이거 하나 뜯어볼까요?
아, 뭐 안에 뭐 포장이 돼 있는 것 같은데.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제가 이제 도끼 한돈 제육볶음, 이것도 한돈입니다.
네. 오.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돼지고기로만 만든 제가 제육볶음.
아, 그렇구나. 네. 어, 표지에 대표님이신가요?
예, 저쪽에, 예, 접니다. 잘생, 잘생겼죠?
아. <laughs>
여기는 곰탕.
아, 곰탕이요.
곰탕, 윤용현의 곰탕.
어.
이것도 투뿔로 만든 곰탕. 소를 도축을 해서 육십 일 동안 냉장을 쓸 수 있고, 육십 일이 지나면 어떤 고기든 다 냉동을 쳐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냉동 친 고기가 도축일부터 일 년 동안 쓸 수 있어요. 일 년이 지나면 냉동 제품도 일 년이 지나면 무조건 폐기.
주일부터.
그러면 일 년이 다 지나가는 시기에 만드는 것들이 밀키트예요. 제일 쌀 때.
어, 제일 쌀 때.
그러면 곰탕도 만들고 불고기도 만들고 그럴 거잖아요.
네.
근데 저는 안 그래요. 저는 저 도축한 소를 갖고 가서 바로 냉동 안 시키고 바로 곰탕을 만들어요.
어, 네.
냉장 제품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그 곰탕 맛을 느껴요.
아. 아.
윤용현의 한우 툭불이 홀딱 빠진 고기곰탕, 우리 윤도윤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거 그린 거야.
네.
이 그림. 글씨 그대로 쓴 거야.
<gasps> 아들, 아들분이요?
이 그림도 어.
와, 또 의미 있는 또 포장지네요, 이게.
예, 이거 절대 안 바꿔요.
이 도끼 농장에서는 거의 뭐 매출로 따진다면 어느 정도가 나오고 있나요?
안 따져봤는데 한 이십오억? 삼십억?
이십오억이요?
이십오억에 삼십억? 평상시에는 많이 나가진 않는데 육가공은 명절이 두 번 있어요. 설 명절, 추석 명절. 그때 한 번에 한 칠억에서 십억 정도가 나가요. 최소.
아, 대목 때.
예, 그러니까 그거를 계산을 하면 한 이십오억에서 삼십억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에 그 꽉 차면은 돈의 가치로 따진다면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를 살, 살 수 있을까?
아, <laughs> 또.
<laughs> 아, 근데 정말 열심히 해서 많이 벌면, 제가 정말 힘들었었기 때문에 많이 힘든 사람들한테, 아, 나 이런 적도 있어요.
<laughs> 네.
그런 사연 같은 거 많이 보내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그냥 보내드려요.
돈 안 받고 그냥 보내드리는 거예요?
예.
어.
근데 그게 진심이면 장문의 편지가 막 와요.
아, 그렇죠.
그러면 아, 그, 그럴 사람 없어요.
이게 또 악용되면 안 되니까.
대한민국에 있잖아요. 되게 웃긴 건데 나쁜 사람보다 좋은 사람이 더 많아요.
음.
좋은 사람들을 많이 비춰줘야 좋은 세상이 되는데 나쁜 사람들을 너무 많이 비춰주니까 세상에 다 나쁜 사람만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음.
아니라고요. 저는 역할은 나쁜 역할을 많이 했지만 좋은 사람이다.
아. <laughs>
좋은 사람이려고 노력을 많이 한다.
아, 옆에서 이렇게 쭉 같이 오늘 하루를 막 보내고 있는데 좋은 마음으로 살아가신다라는 게 막 느껴져가지고.
예. 예. 그 전에는 정말 힘들었지만 어떻게라도 나라도 조금 좋은 에너지를 좀 여러분들 힘든 분들한테 줄 수 있는 게 뭘까. 그래서 있는 그대로 한번 정말 찍는 유튜버가 있다면 한번 해보고 싶다 했는데 마침 인생 스토리가 딱 그런 데라고 우리 직원이 말을 해서 딱 했는데 오늘 느꼈어요.
네. 아.
아, 그렇구나. 정말 있는 그대로 찍어주시는구나.
아.
어, 너무 좋았어요, 저는.
오늘 인생 스토리와 함께 이렇게 촬영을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불과 한 삼, 사 년 전만 하더라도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방송을 찍었다면 지금은 너무나 행복한 마음으로 찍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해요.
네.
모처럼 만에 조그만 카메라지만 너무 그 잘생긴 피디님이랑 같이 하루를 지내서 <laughs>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이고. <laughs>
인생스토리 화이팅!